짠! 짠!
먹고 살아.
짠! 어머! 유진아!
아, 나연아, 너 귀에 뭐야?
나, 나 에어팟 꼈어?
어. 나 위에 제 자켓 새로 샀는데 얘들아.
예쁘다, 나연아. 짜잔.
야, 나 이제 밥 먹고 가자.
머리끈 없어 못해.
나도 머리끈 없어.
그래?
야, 통 묻으면 어떡해.
기분이 안 좋아.
느낌으로 한 거지. 그러니까 나연아 이거 완전 잘 샀다. 예쁘다. 잠깐만, 근데 이거 왜 이래? <laughs>
어? 어 잠깐만.
야, 공부 좀 하자, 공부.
야 이거 그리고 여기 안 움직여 팔. 그래?
여기.
아 팔이 왜 이렇게 붓냐? 보이냐?
졸리다, 졸리.
아 웃기게 하지 마, 짜증나.
여긴 어디죠? 여기가 어디죠?
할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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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매.
야 머리 들어.
네. 와.
여기 깜찍이, 야, 여기 깜찍이 세 명 하자.
이진아 사람 제대로 가려봐 뒤에 사람.
<laughs> 여기 깜찍이 세 명 하자. 아! 야, 짠! 내가 더 없어.
자, 하나, 둘, 셋.
짠! 실수로 이만큼 먹음.
어, 나왔다.
거의 두 개 시켰어?
두 개, 두 개.
두 개 떡볶이랑 그거 짜파구리인가?
짜파구리랑.
누가 드시면 양이 있는데 이만큼 시켜야죠.
여기.
하나 둘 셋.
아, 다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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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
사진으로 찍을 거야, 사진으로. 하나, 둘, 셋, 짠.
모자 왜 안 벗어?
아, 이거 벗겠냐, 내가? 아니, 왜 이렇게 좀 벗겨, 얘를. 야, 이거 뭔데?
답답하니까.
야, 귀걸이가! 왜 선덕여왕이야?
야, 뭐야. 야, 뭐야, 뭐야.
엄마, 으씨!
이거를 뭐야.
Forever twenty-one!
아 포에버 트웬티원을 산 거야?
미소! 지금 세네!
아 미소다 미소.
야, 은지야, 왜 갑자기 먹어?
선덕여왕이다, 선덕여왕.
야 딸배기도 또 있어 또 있어.
아, 빨리, 아, 빨리!
우와.
야, 코니 진짜 개맛있어.
아, 추워. 나 이거.
야 이거 맛있겠다.
야.
딸만 먹을 사람 손.
나 바나나 못 먹어.
아. 야 씨.
야, 이거, 이거, 이거. 야, 이거, 이거, 이거.
에?
어, 야, 이거, 파인애플, 파인애플, 파인애플.
야, 딸, 야, 딸마, 딸마.
근데 이게.
맥주 먹어, 맥주 먹어. 돈 빼줄 테니까 맥주 먹어. 니 혼자. 사천 원 내고.
얘 개싸가지다, 얘.
아, 그런가? 게임사, 게임사. 어.
야, 딸기, 딸기, 딸기.
토종.
했어. 마시마리 마시마리 마시마리. 감사합니다. 무조건 가서 눌러. 가자.
나 지금 은지야 그렇게 찍으면 안 된다니까? 그렇게 찍으면 유튜버에 쓰지도 못해. 어, 나연아, 나 이십만 원 들어왔어.
어, 배 아파. 아파.
진짜 친구다 우리.
나 그,
친구 돈 벌면 배 아프다 하고.
나 구만 칠천 원.
나 구만.
나는 빵원.
야, 배 아플 만하지 솔직히.
난 니네가 일하는 거 자체가 다 배 아파.
마셔. 뭐해?
마셔 마셔 짠.
먹고 사랑. 흑임자 소스 같이.
잠깐만 이렇게 좀 찍을게.
나 잘 못 찍을 것 같아.
야, 블로그에 무조건 올려.
다들 괜찮니?
난 아직 한 팔십 퍼센트? 백 퍼센트는 아직 아니야.
여러분 갑시다.
바나나.
여러분 갑시다.
이거 맛있다.
자, 여러분 저희 지금 몇 차인지 아세요?
오 차.
오찬!
<laughs>
오찬 마지막 간수.
짠!
하나, 둘, 셋, 짠.
너 이 숟가락도 필요 없니?
우와, 나, 진, 나 진짜 나 국물 다 먹는 사람 진짜 처음 봐.
웃기네.
야, 닌 그리고 어딜 가도 국물 다 먹잖아. 마라탕 집에만 아니라.
조용히 해.
야, 너 나트륨 폭발이야.
어쩌라고 너 마라탕 먹지 마세요.
사장님, 이렇게 국물까지 다 먹는 사람 별로 없죠?
아니, 많지 않아요?
있긴 있는 거죠? 봐봐.
어, 야, 있잖아, 어쨌든.
아니, 그러니까 있긴 있는 거지. 이 마라탕 국물 다 먹는 걸 이해 못할 정도는 아니잖아.
야, 난 이해 못하는데?
알겠어.
난 네 그릇이 마음에 안 들어, 지금 국물이 담겨있는 그릇이.
어? 그래? 알겠어. 완, 완마. 얘처럼 이렇게 먹는 사람은 없죠.
야,
야, 수민아, 왜 코 박고 먹어? 어, 와, 진짜 대박.
맛있어. 아쉽다.